오늘은 버물리 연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모기 퇴치제를 만들었는데요. 모기 퇴치제를 옷이나 커튼, 침구에 충분히 뿌려주면 주변에 모기가 오지는 않지만 주변에 고여있는 물이 있다거나 아니면 내 몸의 체취가 모기가 좋아하는 체취이거나 몸에 땀이 많이 난다. 그러면 모기들이 그 냄새를 맡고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주변과 내 몸을 청결하게 유지하면서 모기 퇴치제를 같이 사용한다면 모기에게 물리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기에 물렸다면 버물리 연고를 발라주시면 그 두드러기 같은 게 금방 내려앉고 진정이 돼서 가려움증도 사라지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버물리 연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용기와 도구 모두에 에탄올 소독을 한 후에 그 알코올기를 다 날려서 지금 해둔 상태고요. 다 이제 계량을 시작하겠습니다. 비커를 올리고 저울을 켜신 다음에 이 소독용 에탄올 사용하셔도 돼요. 소독용 에탄올을 5g 넣으실게요. 조금 남은 거 괜찮아요. 1g 이상 넘으면은 조금 덜어내시면 되고요. 그 미만으로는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에 멘톨을 넣으실 건데요. 멘톨은 오일이나 에탄올에 녹아요. 그래서 에탄올은 그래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멘톨은 1g 넣으실 건데 멘톨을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피부에 자극될 수 있으니까 시원한 느낌으로 첨가를 하는 거니까 굳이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1g. 네. 내려서 잘 섞어주세요. 섞는 게 아니라 녹이는 거예요. 계속 저어주면 에탄올에 멘톨이 잘 녹아요. 잘 녹아가고 있죠. 계속 젓기만 하면 됩니다. 중간중간 얼마나 녹았나 확인하시면서 잘 저어주세요. 혹시 멘톨에 너무 큰 덩어리가 있으면 조각조각 잘라서 넣어주시면 좀 더 빨리 녹일 수 있어요.
이 버물리 연고는 꼭 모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벌레에 물렸을 때에도 같이 사용하시면 진정 효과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데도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거의 다 녹아가고 있어요. 네, 이제 다 녹았습니다. 이제 다 녹았으니까요. 저울에 올리시고, 자, 제일 오른쪽에 0점을 만드신 다음에 여기 알로에 베라겔을 넣으실 거예요. 이 알로에 베라겔은 세포 재생에 좋고 피부를 진정시키고, 그러니까 수분을 공급해서 그 수분이 부족해서 간지러운 증상을 완화시켜줘요. 알로에베라겔은 40g, 40.0 넣으시면 되고요. 소수점 잘 안 보이시거나 하시는 분은 400으로 보고 넣으시면 돼요. 내려서 잘 섞어주세요. 됐으면 이제 에센셜 오일을 넣으실 건데요. 이 에센셜 오일들이 효능을 할 거예요. 네, 페퍼민트 먼저 5방울 넣겠습니다. 페퍼민트는 시원한 느낌을 주고 염증을 진정시켜주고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능을 해요. 그래서 사용을 했어요. 페퍼민트는 5방울 넣으실게요. 페퍼민트 넣으셨고요. 그 다음에 티트리 7방울. 티트리는 강한 항균 작용이 있고 항박테리아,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어서 사용을 했고요. 피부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얘는 그 입술 상처나 여드름 치료제 같은 데도 많이 들어가 있죠. 이거는 7방울 들어갈 거예요. 네. 얘는 저울에 올리지 않아도 방울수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방울만 떨어뜨리면 돼요. 자, 이제 진정에 좋은 라벤더를 넣으실 거예요. 피부 진정을 위해서 라벤더를 10방울 넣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살균 소독에 좋으라고 레몬을 추가했거든요. 레몬은 3방울. 가벼운 에센셜 오일은 이렇게 막 줄줄 흐를 수 있으니까 놓으실 때 그냥 쭈르륵 따르지 마시고 이제 똑똑똑똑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섞어주실게요. 잘. 자, 잘 섞어주셨으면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아주 시원한 향이 나요. 콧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에센셜 오일은 많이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잘 섞어주셔야지 분자들이 잘 속속들이 박혀서 제 효능을 발휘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이 저어주세요. 자, 에센셜 오일 넣었고요. 그리고 글리세린을 넣을 거예요. 글리세린은 피부가 건조하면 또 간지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를 촉촉하게 해서 이거를 이제 저울에 다시 올리신 다음에 0점 만드시고 글리세린은 3g, 그러니까 3.0인데 소수점 잘 안 보이시거나 하시는 분은 30 보고 넣으시면 돼요. 아이고. 자, 또 내려서 한번 섞어주시고 올리신 다음에 다시 0점 만드시고 이번엔 병풀 추출물을 넣으실 거예요. 호랑이가 상처를 입으면 병풀밭에 가서 구른다고 해요. 빨리 상처 아무르라고. 병풀 추출물 5g, 그러니까 5.0, 소수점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은 50으로 보고 넣으시면 돼요. 그렇다고 50g은 아닙니다. 네. 내추럴베타인 넣으시는데, 내추럴베타인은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서 빨리 나을 수 있게 또 덜 간지럽게 해주는 그런 효능으로 추가를 했어요. 이것도 5g. 5.0, 소수점 안 보이시는 분은 50을 보고 넣으시면 돼요. 네. 이제 내려서 다시 잘 섞어 주실게요. 향이 여기까지 시원한 향이 올라와요. 자, 이제 효능이 있는 재료들은 다 들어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방 천연 보존제를 넣으실 거예요. 이거 묽기 때문에 많이 섞으셔도 돼요. 많이 섞을수록 좋습니다. 이제 저울에 올리시고 0점 만드신 다음에 한방 보존제 나프리를 1g 넣으실게요. 1.0, 소수점 안 보이시는 분은 10을 보고 넣으시면 됩니다.
한방보존제 나프리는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가면 모공을 막을 수 있다고 해요. 넓은 부위에 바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버물리 연고는 천연 제품은 거의 양을 많이씩 만들지는 않아요. 사용 기간이 짧기 때문에 많이 만들지 않고 조금씩 만들어 빨리빨리 쓰시고 또 만들어 자주 만들어 쓰시는 거죠. 자, 아까 소독해둔 용기에 따라 놓을게요. 뚜껑을 덮으시고 그 위에 겉뚜껑을 덮으시고 라벨에 써서 위에 붙이시면 되는데, 제가 받은 라벨이 제가 글씨를 틀리는 바람에 저는 붙이지 못할 것 같고요. 여러분 이쁘게 써서 잘 꾸며도 돼요. 뭐 모기를 한 마리 그리셔도 되고 해서 위에다 이쁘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난 수업과 이번 수업에 모기 퇴치제와 버물리 연고를 만들었는데요. 이제 지금 장마철 지나고 나서 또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모기가 기승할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천연 제품으로 잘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 수업에는 저희가 비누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이쁜 몰드를 가지고 비누를 만들 거니까 다음번 수업 때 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